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이번 영상은 쿠팡플레이를 통해 볼 수 있는 영화 맨 프럼 어스의 솔직한 후기와 스토리, 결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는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화 맨 프럼 어스는 국내 기준 이천십오 년 개봉한 작품이며 미국에서는 이천칠 년에 개봉한 작품입니다. 드라마, 에스에프 장르의 작품이며 런타임은 팔십칠 분, 등급은 십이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주요 인물들이 한 장소에 모여 이야기를 나누는 비교적 단조로운 구성 속에서 대화만으로 스토리를 전개하고 흥미를 전달하는 작품입니다. 존은 대학에서 역사학을 가르치는 교수입니다. 십 년간 좋은 수업을 하면서 동료 교수와 학생들에게 모두 인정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곧 학과장 승진이 유력했는데 존은 갑자기 그만두고 다른 곳으로 떠나기로 결정합니다. 존의 결정을 들은 다른 교수들은 송별회를 위해 존의 집으로 찾아오고 아쉬운 마음을 전달합니다. 인류학 교수인 댄은 존이 그만두는 것을 아쉬워하며 떠나는 이유를 묻습니다. 존은 댄의 요청과 자신에게 직접적으로 마음을 고백해오는 조교수 샌디로 인해 자신이 감춰둔 이야기를 꺼내게 됩니다. 존은 자신이 구석기 시대 말에 태어나 아직까지 살아오고 있는 사람이라는 이야기를 꺼내게 됩니다. 그 자리에 참석한 다른 교수들은 믿을 수도 반박할 수도 없는 존의 이야기를 들으며 다양한 감정을 느끼게 되고 존은 조금씩 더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놓게 됩니다. 이 작품의 특징 중 하나는 존의 이야기는 반박하기 어렵다는 것이 그게 전제 조건으로 깔려있다는 것입니다. 존이 늙지 않는다는 것도 생물학적으로 가능할 수 있다는 것이 이야기되며 역사와 존의 서사가 완벽하게 일치하지 않는 것도 역사가 공백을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이 이야기됩니다. 그를 통해 존의 이야기는 의심할 수는 있지만 거짓이라고 단정할 수 없는 것으로 관객에게 전달됩니다. 그로 인해 관객들은 존의 이야기를 그저 듣게 됩니다. 마지막 엔딩에서는 존이 분위기의 정리를 위해 그리고 자신을 입원시키겠다는 정신과 의사인 윌의 압박으로 인해 자신이 거짓을 이야기했다고 상황을 정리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이야기를 듣던 다른 교수들은 분노하기도 하고 체념을 하기도 하고 아쉬움을 느끼기도 하며 돌아가게 됩니다. 유일하게 샌디만이 존의 이야기를 진실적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여기서 시청자들에게 하나의 정보가 공개됩니다. 일행 중 가장 나이가 많은 윌의 아버지가 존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를 통해 다른 것은 사실인지 아닌지 알 수 없지만 최소한 존이 윌의 아버지가 될 수 있을 만큼 나이가 많다는 것은 사실로 전달됩니다. 존이 노화를 겪지 않고 오래 살아온 인물이라는 명확한 사실과 함께 존이 지금까지 한 이야기가 모두 사실일 수도 있음이 관객에게 전달됩니다. 존이 자신의 이야기를 꺼낸 표면적인 이유는 분위기 때문입니다.
이별을 앞둔 복잡한 상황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자신도 모르게 꺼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실일 가능성은 상당히 높습니다. 자신을 아끼고 자신에게 애정을 쏟는 것이 눈으로 보이는 댄과 이디스, 그리고 자신을 이성적으로 좋아하는 샌디가 자신과의 이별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별을 앞두고 있는 샌디는 자신의 감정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며 함께하고 싶음을 적극적으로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존 역시 자신의 삶을 이어나가기 위해서 자신이 체득한 유일한 방법인 십 년 주기의 이동을 실행해야만 하기 때문에 이들과 싫더라도 이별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만약 존이 이들과의 이별이 너무나도 아쉬웠다면, 지금까지 살아왔던 다른 곳보다 이곳의 사람이나 환경이 좋았다면 자신을 알려 이들에게 인정받아서 조금 더 함께 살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기록을 통한 역사의 힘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존이기 때문에 지적인 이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남겨 자신을 통한 새로운 역사가 만들어지길 바랬거나 자신의 의도와 다르게 만들어진 역사를 바로잡고 싶었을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방향으로는 매번 새로운 신분을 혼자서 만드는 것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새로운 신분을 만들기 좋도록 자신을 도와줄 조력자를 찾기 위해서 이야기를 꺼낸 것일 수도 있습니다. 존은 윌의 어머니와 결혼하면서 새로운 신분을 자연스럽게 획득했고 윌의 어머니에게 자신이 떠나야만 한다는 것을 언급했던 만큼 샌디처럼 자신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도 자신을 사랑으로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을 찾기 위해 이야기를 꺼냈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 사랑은 샌디와 윌의 어머니처럼 이성적인 사랑도 가능했을 것이고 자신을 자녀로 삼아 신분을 줄 수 있는 아버지, 어머니와 같은 사람도 가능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영화 맨 프럼 어스를 나름대로 평점해보자면 백 점 만점에 칠십오 점으로 할 수 있겠습니다. 상상력과 신화를 잘 섞어 새로운 이야기를 잘 만들어낸 작품입니다. 극에서 존은 특별한 천재성이 있지는 않은 비교적 평범함에 가까운 인물로 긴 시간을 통해 다양한 것을 습득, 학습하고 그 학습한 것을 다른 곳에 전달함으로써 비범함을 획득한 인물입니다. 이러한 존이라는 인물의 이야기와 이 인물의 이야기를 받아들이는 다른 인물들과 관객 스스로의 태도를 통해 많은 것을 느끼고 생각해 볼 수 있게 만들어진 구성이 인상적인 작품입니다. 하지만 명확한 답이나 결론, 존이라는 인물의 실체에 대해서는 다소 두루뭉술해서 명확한 전개나 결말을 선호하는 사람에게는 다소 애매하게 다가올 수 있는 작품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